나는 그렇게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밖에서 볼 때 좀 안타까운 거는 너무 그 팀의 비중을 문동주 선수한테만 집중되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이 좀 소외감을 느끼지 않을까.
네, 문동. 네.
똑같은 선수인데 물론 훌륭한 선수고 앞으로 키워야 할 선수지만 중요한 거는 선택하는 데 있어서 팀을 살리기 위해서 선택했다는 거는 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 있어도 그렇게밖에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네.
송진우라는 야구를 한번 해보고도 싶은데 그게 또 전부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좀 많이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뭐 거부하고 뭐 이런 거보다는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는 뭐.
네.
안녕하세요, 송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쑥스럽네요. <laughs>
<laughs> 네, 오래전부터 좀 모시고 싶었는데 또 많이 좀 나오셔가지고 제가 좀 기다렸습니다.
네.
시간이 가기만을.
아, 순번에서 밀린 건 아니고요.
아니요, 전혀. <laughs>
<laughs> 느낌은 그런데. <laughs>
일단 좀 근황부터 좀 여쭤볼게요. 어떻게 지내셔요?
뭐 생각보다 잘 지내고 있고요. 뭐 이것저것 준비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늦둥이가 있어서 육아휴직 보내는 느낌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몇 살이죠? 막내가?
6살이요.
아, 네. <laughs> 커리어랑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당연히 지금쯤 <laughs> 프로 감독이나 이런 쪽에 있으셔야 되는데 아직 프로 감독을 못 하셨네요.
뭐 오늘 그 인터뷰랑 똑같이 순번에서 밀린 것 같고요. <laughs> 뭐 솔직히 말하면 누구나 욕심내는 자리이고 한 번은 해보고 싶은 자리인데 꼭 감독을 뭐 해야 된다는 것도 없고 또 못한다고 그래서 인생이 또 실패했다고 보지는 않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제가 처해진 그런 환경에서 열심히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뭐 감독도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네, 네. 그럼요.
예, 뭐 욕심은 있죠, 누구나. 네, 그거를 못해서 뭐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지금 있는 생활에서 재밌게 보내고 있으면 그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또 필드 현장에서 좀 이제 벗어나 있는 상황이신 거잖아요. 네. 밖에서 보는 야구는 좀 다른가요? 왜냐하면 선수 생활하고 또 지도자 생활하고 해설위원하고 또 지도자 생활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현장에 계셨단 말이에요.
예.
이 시간들은 굉장히 처음엔 좀 낯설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익숙치 않아서요.
끊임없이 선수생활을 했고요. 코치도 계속 이어서 했는데 쉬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너무 오래 쉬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사이드에서 야구 보는 것도 괜찮고요.
네.
야구단에 소속돼 있으면 야구 외에 다른 거에 대한 관심도는 좀 떨어지고 정보도 좀 부족한데 사이드에 있으니까 야구뿐이 아니라 사회, 정치 이런 데까지도 <laughs> 조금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사람 사는 게 아닌가라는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면이 더 많습니다.
네.
예. 예.
2023년 한화이글스가 굉장히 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감독이 교체되고 8연승도 하고 이러면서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 2022년, 2021년과 2023년 한화이글스의 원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조금씩 에너지가 쌓이고 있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계속 최하위를 하면서 드래프트 여건이 좋아지면서 전체 1번을 뽑을 수 있는 환경이 두 번 됐었고요.
네.
팀을 추스리려면 타자보다 투수 쪽을 좀 추스리는 편인데 공격력보다 어쨌든 투수력이 좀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그리고 수베로 감독이 와서 성적은 나지 않았지만 차근차근 강팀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선수들을 기용하는 방법도 좀 인상적이었고, 물론 최원호 감독이 2군에서 경험도 많이 쌓고 아무래도 외국인 감독보다 친화적이고 어떤 작전의 능력 충분히 인정을 하고 있지만 수베로 감독이 그 안에서 그 기반을 좀 다져서 이렇게 넘어가서 지금 선수들이 좀 잘하고 있지 않나.
네.
근데 이제 저는 계속해서 투수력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결국은 투수가 버텨주면서 점수가 7, 8점 나야 이기는 경기가 3, 4점 나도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선수들도 포기하지 않고 투수의 힘을 믿고 조금씩 타자들도 움츠리고 있던 타격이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이고, 노시환 선수한테 의존했던 것이 최은성 선수가 오면서 그 여태까지 해왔던 노하우나 이런 것들 후배들한테 전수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고, 노시환과 같이 중장거리의 능력이 있으면서 클러치 능력을 발휘하다 보니까 지는 경기에서 이기는 경기 쪽으로 전환이 조금 되는 느낌? 그런 걸 받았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한화가 지금 계속 3년 연속 최하위를 하면서 올해도 이제 전체 1순위 지명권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서 문동주 선수 뽑고 김서현 선수 뽑고 올해도 최고의 투수를 또 뽑겠죠.
네, 그렇죠. 예.
고교 야구에. 네. 감독님 계실 때는 없었던 이제 문동주 선수, 김서현 선수의 지금 그 투구나 여러 경기 운영 능력을 봤을 때는 좀 어떤 좀 차이가, 다른 선수도 좀 차이가 느껴지나요?
그래도 뭐 전체 1번이니까 당연히 뭐 우수한 능력이 있으니까 첫 번째로 뽑은 거고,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두각을 나타나기는 사실 어려워요.
네.
유현진 선수나 뭐 김광현 선수 뭐 이런 양현준 선수도 처음에 고생을 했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선수들이 아무리 우수하다 하더라도 한 3, 4년은 보거든요. 예, 보통 4년이면 대학교 졸업하는 나이니까 그 정도 때 이제 힘을 쓴다고 보고요. 그리고 둘 다 변화구 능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불리할 때 변화구 던지는 모습도 좋아 보이고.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밖에서 볼 때 좀 안타까운 거는 너무 그 팀의 비중을 문동주 선수한테만 집중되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이 좀 소외감을 느끼지 않을까.
문동. 네.
똑같은 선수인데 물론 훌륭한 선수고 앞으로 키워야 할 선수지만 잘못하면 그게 팀워크가 조금 와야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제가 선수 때도 이제 그런 걸 느꼈으니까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좀 표면적으로는 표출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 뭐 조금 너무 한쪽에 편중이 되면 한쪽으로 쏠릴 수 있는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만 잘하면 뭐 이 선수들이 생각대로만 성장해 준다면 뭐 팀은 강해지고 지금도 5강권에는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순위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앞으로 뭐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구는 연승과 연패가 계속 공존하기 때문에 연승했으면 연패가 찾아올 수도 있는 거니까 어쨌든 한화가 지금 갖춘 전력이 투수력이 안정되다 보니 조금 쉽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다.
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지금 페냐, 그다음에 산체스, 그다음에 문동주, 그리고 한승혁 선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김서현 선수가 1군에 올라오면 선발로 투입시킬 거라고 최원호 감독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라인, 그 선발 로테이션을 봤을 때는 그래도 이전보다 훨씬 좀 탄탄한 느낌을 받으시나요?
예, 많이 좋아졌죠.
네.
뭐 한국 시리즈를 거머쥐려면 3, 3할까지만 괜찮으면 가능하거든요.
네.
문동주 선수도 뭐 제구력이 있을 때 없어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자기 몫은 해주는 것 같고, 김서현 선수는 뭐 볼은 빠르지만 전체적으로 게임의 운영 능력이나 제구력에 대해서 조금 약점이 보이긴 해요.
네.
이 선수도 한 2, 3년 관리를 해주고 또 2군에서 좋은 코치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계속해서 경기 나가면서 운영 능력이라든가 볼배합이라든가 로케이션 배우면 무섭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지금 한화가 그래도 투수에서 선발도 그렇지만 중간에서 실점을 하지 않는 능력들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아서 후반기 싸움은 어쨌든 다른 팀과 이렇게 붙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재미난 경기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한화 이글스가 항상 해마다 뭔가 이슈들이 있어요. 그중에서 하나는 이제 베테랑 선수들을 거의 대부분 다 내보냈었단 말이에요. 그 명분은 리빌딩이었었어요. 그 방법들이 과연 결과적으로는 팀한테 굉장히 큰 부담을 줬다는 생각이 드는데 감독님 좀 어떠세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잘려갖고 내가 뭐라고 얘기하기는 그런데 뭐 특단의 조치라고 본 거죠.
네.
네, 이제 선택을 할 때는 어려움이 있을 거고 그렇지만 뭐 뼈대가 떨어져 나간 느낌은 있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있었겠죠. 뭐 선택한 상황은 또 그걸 믿어야 되겠지만 좀 큰 무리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은 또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아니, 저는 단장이랑 면담할 때 뭐 책임은 뭐 지는 거니까 뭐 코치는 선택받는 자리고 만약에 아니라면 교체하는 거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선택하는 데 있어서 팀을 살리기 위해서 선택했다는 거는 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 있어도 그렇게밖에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서운하셨어요. 네. 2014년도에 이제 재계약이 안 되면서 잠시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해설위원 하시다가 한용덕 감독이 부임하면서 다시 모이신 거잖아요.
예. 예.
사실 그때 엄청 기대가 컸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다시 또 이글스 멤버들이 다시 모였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관심도 많이 받았었고요. 그런데 결국 이제 한용덕 감독이 13연패까지 가면서 그만두게 되고 이제 결국 한화가 그해 18연패까지 갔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수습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을까요?
투수가 안 됐죠. 뭐 방망이도 그렇지만 투수가 안 되면 버티기가 어렵죠. 그리고 상대편은 약하다가 하면 강하게 나오니까 2017년도 첫 해 그 3위까지 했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너무 극과 극으로 팀이 돼서 그랬죠.
플레이오프에 올라왔으니까요. 그러니까 극과 극의 차이가 가장 컸던 게 투수의 력의 문제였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17년도에 3위 들었던 것은 투수 영향이 컸죠.
네.
투수 영향이 컸고 투수가 버티면서 마지막에 역전승한 게 상당히 많았어요.
네, 네.
생각보다. 됐는데 그 다음에 투수가 좀 무너졌죠. 타자보다는. 제가 잘못해서 그렇게 조금 처지게 됐죠.
네, 투수력에 문제가 있다는 건 당연히 코치한테 시선이 갈 수밖에 없죠.
예. 당연하죠. 예, 예, 예.
네, 어떻게 가르쳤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아, 책임은 뭐 당연히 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같은 선수인데 뭐가 차이가 <laughs> 났던 걸까요?
예, 예. 분위기 중요하죠. 팀 분위기 중요하고.
아, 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선수를 써야 되냐도 우리가 봐야 돼요.
네.
결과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운영은 감독이 하는 거니까 투수 코치가 이 사람 저 사람 내보내질 못하잖아요.
네.
투수 코치가 애들을 가르치는 시간은 많죠. 근데 경기 운영은 감독이 하는 거잖아요.
네.
뭐 제가 책임을 지고 안 지고를 떠나서 감독들보다 코치가 선수를 더 많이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이제 결정은 감독이 하지만 코치가 제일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이 잘 이루어지면 실수를 하더라도 서로 이해를 하고 다음 경기를 대비할 수 있는데 조금 거기서 신뢰가 무너지면 아무래도 코치들이 불편하죠.
네.
네, 감독은 계약이고 코치는 <laughs> 1년에 한 번씩 계약인데, 예, 그런 이제 그런 인사권까지 있으니까 제가 뭐 코치 편 드는 것도 아니고 감독 편 드는 것도 아니고 서로 애로사항이 있어요.
1년 1년 계약이니까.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서로 봉합이 잘 돼야 뭐 그 다음 경기라든가 1년 뭐 한 달 이게 잘 이루어져.
그렇죠.
매일 보는데 뭐. 예.
팀을 잠시 떠났다가 일단 다시 이글스 멤버들로 해서 다시 모였을 때 좋죠.
네.
다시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좋을 수도 있지만 분명히 부담이라는 것도 하나는 존재했을 것 같거든요.
그 한용덕 감독이 더 심각하게 생각했겠죠.
네.
왜냐하면 총 책임자니까. 그래서 이슈가 많이 됐었고, 우리가 이제 일본으로 캠프 가서면서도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았었고, 그리고 개막위에 하위팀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했었고, 그래서 첫 해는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대전 야구장이 뭐 17번인가 연속 매진도 돼서 표 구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물론 키움한테 졌지만 3위로 저희가 마감을 하고, 그다음부터 뭐 그렇게 중위권에 있어야 되는데 팀이 치고 못 올라가 갖고, 예, 그렇게 됐죠. 그래서
2014년 팀을 떠날 때 김성근 감독이 오시면서 이게 정리가 됐던 거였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그때 계약 불가 통보를 받은 사람들이 있고 스스로 나간 사람이 있고 그렇게 됐죠.
네. 그렇죠.
예.
계약 불가 통보를 받으신 분이시잖아요.
저는 받았죠. 예, 예.
<laughs> 그때는 정말 좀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 아니면 새로운 감독이 오니까 나는 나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셨는지요?
그거는 뭐 감독 결정이었고 그냥 느낌상 계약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은 가졌어요. 제가 미야자키에 있었는데 김성근 감독이 되냐 다른 그 인사가 되냐 막 그랬었는데, 김성근 감독이 됐다는 얘기를 듣고 아, 뭐 못하겠구나라는 거는 그냥 왠지 그렇게 왔어요.
아, 네. 네.
예.
김성근 감독과 선수 때도 인연이 없었잖아요.
슈퍼 경기 때 한 번 있었어요.
네네.
91년도에 김용남 감독께서 감독하고 강병철 감독 그리고 투수 코치는 김인식 감독님하고 김성근 감독 갔는데요. 그때 제가 물불을 안 가리고 잘 던졌죠.
네.
그리고 김성근 감독님이 1번 쪽에 계속 있고 그래서 1번 말 잘하고 그래서 우리 투수들 데리고 일본 트레이너한테 가서 마사지 해달라고 막 데리고 다니고 되게 열정적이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때하고는 같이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네. 네.
저는 또 다른 팀 옷을 입어보질 않아서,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른 팀 유니폼도 입고 막 했는데 저는 그 다른 팀 유니폼 한번 입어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왜냐하면 계속 이글스에만 계셨기 때문에 어떤 감독의 흐름을 이렇게 다 보셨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아, 예, 뭐, 예.
그러다 보면 이 정도면 나도 감독으로 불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을지요?
뭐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러겠죠.
<laughs>
저는 뭐 제가 선수 생활을 43살까지 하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코치를 할 수 있는 게 적었고요. 감독 되고 안 되고 뭐 중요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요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육아휴직을 지금 잘 보내면서 이게 또한 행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너무 또 멀리 가면 그렇지만 이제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오래 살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남은 시간을 좀 더 유익하고 사람답게, 뭐 야구는 사람답게 했지만 그냥 여가를 줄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서 감독이란 자리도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해보고 싶고 좀 송진우라는 야구를 한번 해보고도 싶은데 그게 또 전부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좀 많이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뭐 거부하고 뭐 이런 거보다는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는, 뭐 직업이 없으면 금전적으로는 손해를 보겠지만 뭐 저도 이제 올해 끝나면 내년부터는 어떤 일을 하고자 하고 있으니까 올해까지만 이제 쉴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근데 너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너무 야구 외적으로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요. 야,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사는구나. 그리고 야구 외의 사람들을 만나니까 너무 숨이 막힌 것도 좀 없어지고 너무 좀 자유롭고, 야구는 뭐 하루하루 승패에 따라서 감정 변화도 많이 있고, 그래서 감독 그거에 대해서는 뭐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 예, 근데 그게 뭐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제가 애들 미팅 해놓고 좀 위안을 줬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코치랑 하는 게 네 행복이다. 일본 가고 미국 가고 뭐하냐. 어? 팀워크에서는 구대성 선수가 제일 잘했던 것 같고요.
네.
저 류현진 선수가 신인으로 들어올 때니까 또 잘 케어를 했고, 또 류현진 선수가 잘 체인지업이라든가 선배들 얘기 잘 귀담아 들어서 훌륭한 선수가 됐고요.
네.
그 큰 울림은 있을 거라고 봐요, 류현진 선수가 오면. 근데 단지 그 선수가 투수로서의 활약하는 게 괜찮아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